안녕, 우리 귀요미들. 오늘 산리오 시나모롤 캐릭터 카메라가 왔습니다. 자, 보여드릴 뚠뚠뚠. 너무 좋아요. 제가 산리오 카메라만 샀는데 볼펜 두 개에다가 줄까지 하나 들어있어요. 해외 배송 걸려가지고 10일인가? 걸리긴 했어요. 자, 볼펜 두 개. 너무 귀엽죠? 볼펜 두 개에다가 줄 한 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나모롤 카메라. 자, 바로 까볼게요. 자, 제가 지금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 자, 지금 바로 이거 왔어요. 이거. 자, 열어볼게요. 바로 앞에 포차코. 바로 앞에 이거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시나모롤 스티커. 구성품 너무 좋아. 시나모롤 키링. 이건 뭐야? 시나모롤 뭔지 모르겠지. 하여튼 그거. 자, 드디어 왔습니다. 시나모롤 카메라. 자, 이게 구성품이 좋은데, 자, 잠깐만요. 자, 이렇게 시나모롤 카메라가 들어있어요. 자, 빰, 빰, 빰. 저 이제부터 유튜브 이걸로 촬영할 겁니다. 대놓고 얘기하기. 이렇게. 조금 있다가 건전지도 넣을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안녕. 뿅.